히브리서 12장 14절입니다. 한 절 말씀, 히브리서 12장 14절 같이 읽겠습니다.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아멘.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로마서 12장 18절에 보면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처음 사랑을 회복하라라는 올해 주신 교회의 표를 가지고 열심히 이 사랑이 회복되기를 또 유지되기를 우리가 다 노력을 했습니다. 사랑이 무엇이냐고 물으신다면 여러 가지 정의할 내용들이 많겠지만 지난 성탄주일에 주신 아가서 말씀을 통하여 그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다. 그리고 많은 물도 이 사랑을 끄지 못할 것이고 홍수라도 삼키지 못하며 그 재산을 다 주고도 사랑과 바꿀 수 없다라고 할 정도로 사랑의 힘은 대단했습니다. 이 사랑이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이 사랑을 보여주신 사건이 성탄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신 그 성탄의 사건. 그래서 범죄함으로 입을 다물었던 천사들이 성탄 사건에서 부른 찬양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다. 그리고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성탄 사건으로 인하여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이 다 허물어지고 샬롬, 화평, 평화가 이루어졌다. 그래서 예수님의 별명이 많지만 그는 평화, 막힌 담을 허셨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죄 문제로, 의 문제로 또 원수되었던 모든 담을 화평이신 예수님이 다 헐으셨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는 담이 없습니다. 완전한 의로움, 거룩함이 이루어졌고 이미, 그러나 아직 완전한 거룩함을 위하여 날마다 날마다 거룩해져가는 성화를 이루어가고 있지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는 법적으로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주를 볼 수 있다는 거지요. 문제는 이제 수평적으로 사람과 사람 사이에 평화, 화목, 이것이 이제 문제가 됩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 화평함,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해라. 만약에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한다. 주를 보지 못한다는 말이 뭡니까? 구원에 못 든다는 거지요. 이런 말씀이 우리가 영생을 얻은 자로서 또 구원을 얻기 위하여 구원을 받은 자로서 애쓰고 힘쓰고 노력하는 많은 부분 가운데 소홀히 넘어갈 수 있는 말이죠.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하라. 만약에 그렇지 않으면 천국에 못 간다. 주를 못 본다. 아무도, 이렇게 이야기할 정도로 화평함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화평은 성령의 열매입니다. 성령의 역사입니다. 성령의 역사해야 사랑과 희락과 화평이 이루어질 수 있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산상수훈에도 팔복에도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다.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
반대로 이야기하면 예수님께서 화목제물이 되심으로 이미 소속이, 신분이 하나님의 아들이 된 사람의 특징은 화평케 하는 자다. 여러분들, 성도는, 구원받은 자는 여러 가지로 설명할 수 있는데 화평케 하는 자. 그 사람은 어디 가든지 화평을 나누는, 화평의 열매를 맺는 피스메이커가 된다는 거죠. 트러블 메이커가 아니고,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이 아니고 화평케 한다. 자, 하나님께는 영광인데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하나님의 헤셋, 하나님의 여디디야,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가운데는 평화가 있다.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이게 이제 우리가 올해를 마무리하면서 열심히 노력했는데 참 쉽지 않다는 거죠. 내가 가까이게 나한테 나와 코드가 맞고 잘 통하는 사람끼리는 문제가 없는데 그렇게 하려고 해도 잘 안 되는 사람이 있단 말이죠. 그러면 이 말씀에 걸리는 것입니다. 선택적으로 너는 화평하는 게 아니고 모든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모든 사람이라고 할 때 어느 범위까지 넣어야 되냐? 그러면 우리가 성탄주염해 주신 말씀, 그리스도의 계보에서 한번 보라. 예수님은 어느 정도의 범위의 사람들과 화평했는가? 그러면 답이 나오잖아요. 화평할 수 없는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도 예수님은 죽으심으로 화평케 하셨고 하나님과 화목시키셨던 이 역할을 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저도 그래요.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기 위해서 제가 뉘우치고 수정한 게 있어요. 때때로 여러분들 어떤 사람으로부터 내가 대화하기 싫고 연락받는 것도 싫다 해서 때때로 수신 차단하는 경우가 있죠. 저도 그랬거든요. 왠지 사람이 싫고 특별히 이 사람하고는 좀 당분간 내가 연락을 끊어야 되겠다 해서 이제 끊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런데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 이번 기간에 제가 다시 다 연결했습니다. 왜 설교를 해야 돼요? 제가 그걸 카트를 해놓고 설교할 수 없잖아요. 우리도 살다 보면 이런 경우가 있어요. 누가 또 뭐 연락이 온다, 답을 안 하는 경우도 있고 무시하는 경우도 있고, 조금 더 심할 때는 그냥 수신 차단하는 경우도 있고 친구 차단 목록에 넣어버리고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다시 이 처음 사랑 회복의 마지막 시간을 이제 정리를 해야 될 거예요. 나는 과연 이 말씀을 온전히 순종했는가? 지금 순종하고 있는가? 안 한 부분은 뭔가? 왜 안 하는가? 이런 것들을 정리를 하면서 다시 한번 우리의 광야 여정에 하나님이 주신 사명 많지만 성탄에 보여주는 그 정신이 뭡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셔서 그 독생자를 보내심은, 화목제물로 보내심은 살리려 보내셨다. 그럼 여러분들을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그곳에 보내심은 화목제물로 보내셨다. 살리려고, 그 사람을 살리려고. 우리가 다윗의 아들 우리아의 처를 통하여 난 아들을 하나님께서 거두어 가신 그 사건을 통해서 배운 진리가 뭡니까? 다윗이 살기 위해서는 누군가가 죽어야 된다. 대개는 하나님께서 죄 많은 사람, 문제 많은 사람은 살리고, 왜냐하면 아직까지도 해야 될 거룩을 닮아가야 될 일이 많기 때문에, 대개 보면 문제가 별로 없고 그 문제에서 조금 더 자유로운 자를 죽이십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성숙한 사람을 죽이십니다. 죄 없는 예수님을 죽이십니다. 그래서 죄인을 살려서 그 죄인이 다시 또 하나님의 목적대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집에서 싸우거나 무슨 문제가 생길 때 누가 죽습니까? 문제 있는 사람은 절대로 죽을 수가 없어요. 죽지 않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언제 잘 죽어집니까? 여러분들이 말씀 충만, 성령 충만, 은혜 충만하면 내가 희생하고 양보하고 죽을 수 있죠. 이게 참 아이러니죠. 성령이 충만해야 죽을 수 있단 말이에요. 손해볼 수 있단 말이에요.
내가 먼저 손 내밀고, 내가 먼저 잘못했다 그러고, 내가 먼저. 그래서 보십시오. 야단칠 때도 형을 야단치지 동생을 야단치지 않는다고. 보통, 통상적으로. 왜? 동생은 아직 어리니까. 하나님은 오히려 우리를 야단치시고, 너는 성숙하고 너는 직분자고 너는 그렇게 오래 믿었고 강한 자가 뭘 그렇게 자꾸 이기려고 하고 남보다도 더 갑의 위치에 서려고 하느냐. 오히려 나를 하나님이 책망하시지. 그렇지 않습니까? 집안에 있는 탕자가 돌아올 때 아버지의 사랑이 어디로 다갑니까? 돌아온 탕자에게로 가잖아요. 그게 이제 집안에 있는 아들을 열받는다. 나는 아버지 말씀 어긴 적도 없고 열심히 했는데 저 탕자가 돌아오니까 뭐 잔치하고 송아지도 잡고 뭘 저럽니까? 하나님의 사랑은 그렇게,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그렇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여러분 올해도 많이 손해보셨죠? 억울함을 많이 당하셨죠? 애매하게 고난 많이 당하셨죠? 왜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자꾸 치십니까? 라고 할 정도로 오히려 이걸 조금 더 확대해 보면 악인들은 오히려 손 안 대요. 악인들은 잘 됩니다. 100번 악을 행하고도 악인들은 잘 돼요. 그런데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니까 징계가 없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간섭이 없단 말이에요. 이 세상으로 끝나기 때문에. 그러나 우리는 한 걸음 한 걸음 갈 때마다 간섭이 있지 않습니까? 그게 감사한 것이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증거는 나에게 징계가 있고 내가 곁길로 갈 때 하나님이 때리시는 것은 그게 내가 하나님의 사랑에 든 증거예요. 사랑의 반대가 무관심 아닙니까? 사랑하니까 질투하는 것이고 사랑하니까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하나님께 화를 내시는 것이지. 그러니까 우리는 참 감사한 일이다. 다시 한번 하나님을 향하여 거룩함, 사람을 향하여 화평함, 이게 십자가의 도죠. 수직과 수평이죠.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한다. 성화를 통하여 하나님의 거룩함을 이루어가는 사람은 반드시 수평적으로는 화평함으로 나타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거룩하다고 하면서 하나님과는 아무 문제도 없다고 하면서 사람에게는 화평함이 없이 나타난다. 그건 그럴 수가 없습니다. 이 두 가지는 같이 갑니다. 성화와 이 화평. 다시 한번 나는 화평의 사람인가? 이제는 여러분들이 가는 곳곳마다 화평의 열매, 평화의 열매를 맺어야 되는데, 그래서 이 말씀을 보면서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이 대단히 많이 지난해보다 이전보다 화평적으로 우리가 완벽하다는 할 수 없지만 참 가려고 노력을 많이 했고 하나님 열심으로 그런 열매들이 보이니까 말씀 전한 자로서 저도 참 보람있고 좋습니다. 올해를 마감하면서 무엇이 성공이냐라고 할 때 올해 처음 시작할 때보다도 더 나아진 나를 볼 때 올해는 성공이다, 이렇게 평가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과 비교하는 것이 아니라 어제의 나와 오늘의 나를 비교해서 더 나아졌다면 그건 성공이라는 것이죠. 오늘 이 말씀 다시 한번 적용하면서 우리가 잘 아는 평화의 기도 한번 되새김질할 필요가 있습니다. 주여 나를 평화의 도구로 써 주소서. 미움이 있는 곳에 사랑을, 상처가 있는 곳에 용서를, 분열이 있는 곳에 일치를, 의혹이 있는 곳에 믿음을 심게 하소서. 오류가 있는 곳에 진리를, 절망이 있는 곳에 희망을, 어둠이 있는 곳에 광명을, 슬픔이 있는 곳에 기쁨을 심게 하소서. 위로받기보다는 위로하고, 이해받기보다는 이해하며, 사랑받기보다는 사랑하며, 주님을 온전히 믿음으로 영생을 얻기 때문이니 주여 나를 평화의 도구로 써 주소서. 광야 여정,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보내신 모든 삶의 여정에서 평화의 도구로서 그 사람을 살리고 화평케 하려면 바울의 고백대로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나는 날마다 죽노라. 그 말이 뭐지요? 나는 날마다 화목제물이 되노라. 날마다 나는 누구를 살리기 위하여 내가 희생하고 내가 낮아지고 내가 제물이 되는 것, 이것이 십자가의 도리라는 사실을 깨달으시면서 평화의 도구로서 광야 여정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리고 모든 사람과 화평하는 복된 여러분들 삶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모든 사람과 화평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얼마 전에 우리가 성탄의 이 기쁨을, 그 희열을, 감격을, 하나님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보았고 천사들의 대합창을 들었는데 그동안 선별적으로 들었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이 된 그 성탄 사건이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에게는 평화라고 했는데, 하나님 이 구절, 이 대목을 소홀히 했던 적이 많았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신 모든 지체들, 그리스도 안에서 한빛받아 한 형제들, 과연 제가 모든 그들과 화평하고 있는지, 여전히 담을 쌓고 있는지, 오늘 올해 마지막 토요 새벽기도회를 통하여 하나님이 그토록 원하셔서 다시 한번 말씀을 되새김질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향한 거룩함과 모든 사람을 향한 화평함이 없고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한다는 이 엄중한 말씀 앞에 이제부터, 지금부터는 하나님이 묶어주신 모든 사람과 더불어 최선을 다하여 성령의 도우심으로 더 이상 불화하지 않고 화목하며 화평케 하는 역할을 잘 감당하게 도와주옵소서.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화평케 하는 삶을 필연적으로 살 수밖에 없음을, 그래서 기쁨과 즐거움과 감사함으로 보내신 그곳에서 화목제물이 되며 내가 낮아지고 화목제물이 되므로 누군가를 살려내는 예수님의 삶을 살아내는 복된 우리의 광야 여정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